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은평성모병원이고요. 할머니가 허리가 아프셔서 입원하게 됐는데 간병인으로 오게 됐거든요. 근데 여기 올 때 뭘 챙겨야 되는지, 여기 생활수칙은 어떻게 되는지 하나도 몰라서 좀 궁금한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입원 과정이나 아니면 생활수칙이나 준비물이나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할머니는 심장 초음파 검사를 가셨고요. 지금 사람들 없는 곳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눈치 보여요. 너무 길어지면 영상을 나누어서 제작하려고 하거든요. 병원이나 수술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돌아가?
여기가 사람이 많아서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나 봐.
응, 음, 그래. 저기가 다 일산이야. 덕양. 저 산 있는데 다 일산.
백육십칠에 육십삼 나오셨습니다.
어, 큰딸. 응, 입원했어. 이제 검사 다 끝났어. 그럼 우리 영주가 있어서. 우유 넣어 먹어. 할머니 우유 못 먹으니까.
맛있어?
어머니 거. 여기 어머니 거죠.
여기가 문제인.
네. 그리고 엠알아이가 여기, 여기 지금 신경이 눌리시는.
아.
네.
뭐 이랬어요.
저는 물, 주사는 한 번 안 맞았어요.
네.
화요일, 사월 십육일 금요일 이렇게 할 건데 어느 때로 잡아드릴까요?
짐 엄청 많아요. 이삿짐이야.
그래서 가서 괜히 그 쫄랑쫄랑 가가 이렇게 돌리지 조금만 고장 나면 아버지 불러야 그 아저씨가.
그렇게 해서 떡떡 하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김치를 안 먹으면 안 되니까 조금만 주세요.
안 돼. 당 올라.
아, 조금만 주세요.